기초생활보장 제도를 신청하려고 할 때 내 재산이 문제가 되어 지원을 받을 수 있을지 고민해 본 적 있으신가요? 또 내 집이나 자동차, 그리고 예금이 기준을 초과해서 혹시 탈락하게 되지 않을까 불안했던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런 고민 해결해 줄 수 있는 재산 범위 특례라는 제도를 들어보셨나요? 이 제도는 어떤 분들에게 해당되고 또 실제로 이용하면 어떤 장점이 있을지 오늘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볼견복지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계속 시청해주세요. 기초생활보장 제도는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인 분들에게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등을 제공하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소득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신청 가구가 가진 집이나 땅, 자동차, 예금 같은 자산도 함께 고려합니다. 그러다 보니 실제로는 생활이 어려운데도 재산이 많다는 이유로 기초생활보장 대상에서 제외되는 사례가 종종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이국가님은 오래된 집 한 채를 가지고 있지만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아 집을 팔 수도 없고 연금 외에는 다른 수입이 없어 생활이 빠듯합니다. 하지만 가지고 있는 집의 가액이 평가 기준을 초과해 기초생활보장 혜택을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정말 생계가 어렵지만 정작 지원 혜택도 못 받고 돈도 없는 분들에게 이런 위기 상황에 도움이 되기 위해 제도적으로 마련된 것이 바로 재산범위 특례 제도입니다. 재산범위 특례 제도란 실제로 재산이 있다고 보이지만 처분이 어렵거나 생활에 활용할 수 없는 경우 일정한 조건을 충족한다면 재산 기준을 완화해서 기초생활보장 수급권을 가질 수 있도록 돕는 장치입니다. 쉽게 말해 겉보기에 재산은 있어도 그것이 생활비로 전혀 쓰일 수 없는 경우를 인정해주는 제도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즉 아파트는 있지만 처분을 바로 못하는 상황이거나 본인 명의가 아니거나 혹은 빚 등으로 압류가 된 상태가 대표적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이 제도의 대상이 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 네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재산 범위 특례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첫째, 근로무능력자로만 구성된 가구이거나 재산의 처분이 곤란한 가구여야 합니다. 여기서 근로무능력자란 장애인, 장기질병자, 고령으로 노동이 불가능한 분들을 말합니다. 또 처분이 곤란하다는 것은 위에서도 잠깐 언급했지만 예를 들어 박기초님 사례처럼 본인 명의의 토지가 개발제한구역에 있어 팔 수 없는 경우를 들 수 있습니다. 혹은 김복지님처럼 집이 가압류나 경매 상태에 있어 실제로 재산권을 행사할 수 없을 때도 해당됩니다. 또 재산 명의자가 정신질환으로 판단 능력이 없거나 가출실종 상태라 처분이 불가능한 경우, 그리고 소년, 소녀 가정 아동 명의로 등록된 재산도 처분 곤란에 해당합니다. 즉 간단하게 말해서 재산 소유자가 재산 행사를 제대로 할 수 없는 경우를 뜻하는 것으로 이런 상황에 해당한다면 첫 번째 조건은 충족한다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조건은 재산가액 기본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지역별로 상한 금액이 정해져 있는데 부채를 뺀 순재산 금액이 해당 기준 이하여야 합니다.
올해 기준으로 서울은 1억 4,300만 원, 경기도는 1억 2,500만 원, 광역시 세종시 창원시는 1억 2천만 원, 그 외 지역은 9,100만 원을 넘지 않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최영금님은 서울에 사시는데 보유 아파트의 시세는 1억 7천만 원이지만 은행 대출이 3천만 원 있어 순재산이 1억 4천만 원에 해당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1억 4,300만 원을 초과하지 않기 때문에 간신히 기준을 충족하여 두 번째 조건은 통과하게 됩니다. 세 번째 조건은 금융재산에 대한 추가 조건입니다. 금융재산이란 예금, 적금, 주식, 채권, 보험, 환급금 등을 말하는데 지역에 따라 상한선이 다릅니다. 다시 말해 통장에 일정 수준 이상의 예금이 있으면 특례 대상이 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가령 김복지님의 경우 경기도에 살고 계시는데 본인 명의 예금이 4천만 원이라면 조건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6천만 원이 있다면 탈락하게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조건은 소득 환산율이 100% 적용되는 자동차가 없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자동차는 주로 생계나 업무에 꼭 필요한 경우라면 예외를 인정하기도 하지만 고가의 차량이나 2대 이상의 자동차를 보유한 경우에는 소득 환산율이 100% 적용되어 기준을 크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또한 2026년에는 승합 또는 화물 자동차의 경우 올해는 1000cc 그리고 200만 원을 초과하거나 본인의 자녀가 다자녀 기준인 3인 미만이면 차량가액 100%가 소득으로 환산되었으나 이 기준이 완화되어 승합 또는 화물 자동차는 cc 기준이 사라지고 차량가액이 500만 원 미만이거나 다자녀 가구라면 자녀가 2명만 있어도 일반 재산 환산율인 4.17%를 적용하니 재산범위 특례제도 마지막 조건을 통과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경우 외에 자동차가 있는 경우에는 특례제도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정리하자면 재산범위 특례는 단순히 재산만 많다고 기초생활보장 수급에서 제외되는 등 복지 사각지대 해소 및 억울한 상황을 막기 위해 마련된 복지 안전장치입니다. 실제 생활 여건을 반영해 평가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또 이 제도를 통해 구제될 수 있는 가구가 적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이국가님은 시골에 조그만 땅을 가지고 있는데 개발 제한 구역이라 매매가 불가능했습니다. 그 땅 때문에 지원을 못 받았지만 특례를 적용받아 최근에야 생계급여 수급 자격을 얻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생활비의 안정성을 확보하면서 건강 악화로 병원 다니는 부담을 조금은 덜 수 있었습니다. 이 제도의 큰 장점은 바로 실질적인 생활 실태를 반영해 맞춤형 지원이 가능해진다는 점입니다. 집은 있어도 팔 수 없고 현금화가 불가능한 경우, 은행 빚이 많아 실제 자산 가치는 낮은 경우, 이런 현실적인 어려움이 제도 속에서 고려된다는 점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또 본인의 잘못이 아닌 사유로 재산 처분이 곤란한 상황, 예를 들어 정신질환이나 실종 같은 이유도 인정받음으로써 주변 상황 때문에 생계가 끊기지 않도록 돕고 있습니다. 결국 기초수급자 재산범위 특례 제도는 모든 국민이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보장하려는 취지에서 나온 제도입니다. 기준만 엄격히 적용하면 놓칠 수 있는 복지사각지대를 메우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생활이 어려운데도 재산 명목 때문에 지원이 거절되신 분들이라면 담당 주민센터의 특례 적용 여부를 반드시 문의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박기초님은 동주민센터 사회복지 담당자 상담을 통해 특례를 알게 되었고 필요한 서류를 준비해 신청한 결과 수급 자격을 인정받을 수 있었습니다. 만약 본인이나 주변 지인이 생활은 힘든데 자산 때문에 지원을 받지 못하고 계신다면 이 제도의 조건에 맞는 분인지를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기준 충족 여부가 복잡해서 혼자 판단하기 어려울 경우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면 담당자가 실제 상황을 확인한 뒤 자세히 안내해 줍니다. 그렇게 되면 제도에 접근할 기회가 늘어나고 필요한 분들이 놓치지 않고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재산범위 특례 제도는 단순히 서류상의 수치만 보는 것이 아니라 실제 처분 가능성과 활용 가능성을 살펴본다는 점에서 따뜻한 제도의 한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사각지대 보완 정책들이 더 세밀하게 마련되어서 어르신이나 사회적으로 취약한 분들이 체감할 수 있는 복지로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이번 영상이 기초수급 수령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시면 복지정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볼견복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